주님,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들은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니 그들에게 완전한 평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튼튼히 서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를 감싸고 있는 주님의 팔은 방황하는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십니다. 자애로운 아버지가 그의 자녀를 신실하게 돌보는 것처럼 주님은 매일 우리들과 세상을 돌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이길 기도합니다.